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일에 함께하는 성경맛보기 빌립보서 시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장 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또 교훈 얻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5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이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네, 저번 주까지 빌립보서 2장 이제 1절부터 4절까지를 살펴보면서 인격적인 겸손을 통한 하나됨을 호소하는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살펴봤습니다. 뭐 사도 바울의 마음이기도 하지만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느낄 수가 있었죠. 오늘 살펴볼 부분은 바로 그 다음 부분인 5절부터 11절까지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이시고 또 12절부터 18절까지 구원의 실제적인 성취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 빌립보서를 살펴보면서 어떤 교훈이 우리에게 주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다섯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다음에 19절부터 24절까지 장래 계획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25절부터 30절까지 에바브로디도에 관한 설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5절부터 11절 그리고 12절부터 18절까지를 이제 간략하게 그리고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부터 11절까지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이셨습니다. 이 바울이 빌립보 교우들로 하여금 겸손하게 살고 그리하여 진정한 사귐과 하나됨을 이루게 할 수 있는 이 최선의 방법은 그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본을 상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예, 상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 사도 바울의 초기에는 이 그 초기 기독교였었는데, 이때는 기독교 찬송을 이용하여서 예수님이 감수하셨던 그 수치와 이후 모든 것에 주로 높아지심에 관하여 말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참된 겸손과 신성에 관하여서 교회 생활의 이 초기에서부터 믿었던 아주 중요한 이 진술을 보게 되는데, 이해하기 위하여 우리는 여기에 사용된 단어들을 아주 조금 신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5절에는 너희의 태도는 이라고 나옵니다. 이 너희의 태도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인격적인 태도 또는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서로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RSV라는 번역본에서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로 번역하고 있고요. NEB라는 번역본은 서로에 대한 너희 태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너희 삶으로부터 우러나게 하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서로가 서로에게 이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삶으로부터 이제 내가 마주하는 이웃들에게 대한 나의 삶의 태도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만나는 그 모든 그 지체들에게 어떠한 태도로 대하고 계십니까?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절에 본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본체는 굉장히 잘 번역된 단어인데 이 단어는 예수님이 사람이 되기 전에 이 진실로 하나님이셨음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되기 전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또한 여전히 하나님이시면서 기꺼이 하나님과 동등됨의 이 영광을 버리셨다라는 이 그 의미 자체가 이 본체라는 단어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동등됨의 이 영광을 버리셨다라는 의미까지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것을 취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어쩌면 창세기 3장의 이 아담과 의도적으로 대조한 것인지도 모르겠지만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은 유혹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하나님같이 될 것이라는 이 잘못된 그릇된 생각에 사로잡혔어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말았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근원이 하나님이신 거죠. 근원이. 그러니까 그 자체로서 뭔가 출발점 자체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아담 그리고 우리는 시초점 자체가 다르다.
그렇게 이제 동등됨의 영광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셔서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본인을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만들어 버리셨죠. 이게 이 문자적으로는 자기를 이제 비웠다라는 표현인데, 이게 자칫 잘못 해석을 하면 그 신성까지도 이것을 이제 비웠다라는 것으로 오해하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신성을 버린 것이 아니라 그의 영광, 힘이셨을 때 그 영광을 비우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를 이제 무명한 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게 왜냐면 이제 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면하고 온 모세의 그 광채 때문에 모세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오시면 이제 자기네가 해를 입을까봐 이렇게 좀 반려하는 듯한 그런 제스처를 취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그 영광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본체가 인간에게 보이시면 인간은 거룩하지 않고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인자를 보내주신다고 계속 얘기하셨는데 그 인자가 바로 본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건 신적인 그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했던 그 영광을 벗어던진 하나님의 본체지만 인간들에게 가까이 가서도 인간들이 아무런 그 해를 입지 않는 그 자체. 그리고 인간이지만 아무런 죄가 없는 상태로 인간의 모습으로 가야만 그들의 죄를 온전히 담당할 수 있는 그 상태를 만들어서 내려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게 이제 본체.
이 단어의 의미에 들어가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라고 우리가 또 말할 때 단순히 이제 말씀드렸지만 외적으로만 유사하고 실제로는 아닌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서 8장 3절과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말하는 분은 정말로 참 인간이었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표현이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는 것이 이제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할 만한 이제 여지를 남기게 되죠. 이게 왜 이 여지를 남겼는지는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이제 그때 이제 좀 저는 질문을 해볼까 하지만, 이게 이제 그 여지를 둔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자유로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키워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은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 자체는 이제 한층 더 자기를 낮추셨고요. 죽기까지 복종하시게 됩니다. 죽기까지. 그분께서는요, 복종을 하셨는데요. 순종이 아니고 복종입니다. 죽을 정도까지 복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시죠. 더욱이 그 죽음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처절한 이제 부끄러움 속에서 죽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율법이 이제 신명기에서 보면 신명기 21장 23절에서 이제 말합니다. 그 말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십자가는 저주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것이죠. 저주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유대인이 아닌 로마인의 입장에서 십자가는 키케로라는 이 단어인데, 이 표현대로 하자면 십자가라는 이 바로 그 이름 자체는 로마 시민의 몸뿐만 아니라 생각, 눈과 귀로부터 멀리 해야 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걸 의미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저주의 대상이자 피해야 할 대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은 굉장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겸손의 왕이십니다. 이런 겸손과 자기 희생의 결과 아버지에게서 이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받으시게 되셨죠. 비록 예수는 주시다. 예수는 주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이 사도들의 이제 신앙 고백도 있었지만, 이 예수는 주님이시다라는 것이 이 바르고 적절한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정한 이름이나 직함을 뜻하는 것은 아니죠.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이제 예수님을 지극히 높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사람들이 신약의 그리스도가 하나님보다 낫다라고 말할 때 더욱 그러했습니다. 이사야서 45장 23절에서 하나님께 사용된 단어가 이 오늘 본문 10절 11절에서 사용되어지는데, 이 모든 피조물 위에 뛰어난 예수님의 존귀와 통치와 권세를 표현하기 위하여 예수님께 사용되었음을 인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구약의 그 단어를 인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는 것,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영광이 결코 아버지와 관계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모든 엄청난 진술, 예수는 주시다. 아니, 이 진술은 그 문맥에서 이 빌립보 교인들의 불일치와 부조화와 개인적인 야망을 버리도록 하는 가장 실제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당시 때는 빌립보 교인들이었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와 똑같은 것들을 설득하는 가장 실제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교회들이 왜 불협화음이 납니까? 왜 부조화를 이룹니까? 개인적인 야망이 다들 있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교회의 모델 상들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이 불일치 부조화가 개인적인 야망에서 나왔는데 이 야망을 버리도록 설득하는 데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야망을 버리도록 사도 바울은 지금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까지 11절까지 살펴볼 텐데, 우리도 우리가 섬기는 교회의 교인들과 이 불협화음이 있을 때 내가 혹은 이제 우리 뭐 구역이, 우리 가정이, 우리 가정의 야망, 개인의 야망, 뭐 구역의 야망, 뭐 이런 야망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이 야망을 버리고 예수는 주시다 라는 이 고백 안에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들어 쓰실 만한 교회로 거듭나기를 한번 소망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